오늘은 한자편 파트 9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독학으로 일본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한일부부가 한자의 모양을 세분화한 후에 스토리텔링을 이용함으로써 일본어 한자를 최대한 쉽고 효율적으로 해설해드리고 있어요. 독학으로 공부하는 대부분의 분들께서 한자 암기가 너무나 힘들거나 한자 때문에 골치를 앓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 보시게 되면 한자 공부 앞으로는 실패할 일은 없으실 테니까 마지막까지 꼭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번 파트에서는 주검시가 쓰이고 있는 24개의 한자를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지난 시간에는 이 주검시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를 해드렸고 또한 개별 한자에 대해서도 16개를 이미 소개해드렸어요. 따라서 이 영상이 오늘 처음이신 분께서는 이전 영상을 함께 시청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인 한자 공부가 가능하실 거예요. 그럼 오늘도 새롭게 4개의 한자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오늘의 주인공인 4개의 한자들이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가장 먼저 모든 한자들 속에 지난 시간에 설명해 드렸듯이 사람이나 몸을 의미하는 한자인 주검시가 쓰이고 있다는 점을 확인해 주세요. 그런데 오늘 한자들의 특징을 살펴보니까 이 첫 번째 한자는 두 번째 한자에서도 쓰이고 있고 또한 세 번째 한자에서도 쓰이고 있어요. 그럼 이러한 특징을 참고하면서 오늘의 첫 번째 한자부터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한자의 모양부터 볼게요. 이 한자는 모양을 세분화해보면 윗부분에는 주검시가 와 있고 아랫부분에는 이아이가 와 있어요. 근데 이 아랫부분은 생김새가 마치 우리들이 엄지척 했을 때의 엄지손가락을 닮지 않아요? 따라서 이 부분은 한자를 쉽고 효율적으로 암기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엄지척을 의미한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 이번에는 스토리텔링을 이용해서 한자를 쉽고 효율적으로 암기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전 세계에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보고 있죠. 그런데 수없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우리들은 좋아요의 개수, 즉 엄지척의 개수를 인기 동영상의 척도로 삼고 있지 않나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은 사람들의 엄지척의 개수를 인기 동영상을 판가름하는 무엇으로 삼고 있나요? 척도로 삼고 있죠. 따라서 이 한자는 척도척이라는 한자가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자척으로도 알려져 있으니까 함께 메모해 보도록 하세요. 그럼 이번에는 척도척, 자척에 대한 일본어 발음을 원어민 발음으로 확인해 볼게요. 먼저 뜻으로는 상용 한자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발음이 없고 음으로는
尺、尺。
라고 발음해요. 그럼 먼저 대표적인 어휘를 소개해 볼게요.
尺度、尺度。
이게 바로 척도가 되고 다음에는
縮尺、縮尺。
지도에서 사용하는 축척이라는 어휘가 돼요. 그럼 이번에는 이 샤쿠도를 사용해서 일본어 예문도 한 가지 만들어 볼게요.
いいねの数は動画の人気度を測る一つの尺度だ。いいねの数は動画の人気度を測る一つの尺度だ。
좋아요의 개수는 영상의 인기도를 재는 한 가지 척도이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척도척, 자척에 대해서는 마치는 것으로 하고 그럼 오늘의 두 번째 한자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한자의 모양부터 볼게요. 이 한자는 모양을 세분해보면 오른쪽에는 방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척도척, 자척이 와 있고 그리고 왼쪽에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손수가 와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스토리텔링 가볼게요. 지금 누군가가 핸드폰으로 물건을 사려고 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가성비가 어떤지 손수, 이것저것 재보고서는 최종적으로 원하는 것을 고르고 있는 장면이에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은 손수, 가성비를 재보고 나서 원하는 것을 뭐 하게 되나요? 고르게 되죠. 따라서 이 한자는 고를택이라는 한자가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고를택에 대한 일본어 발음 확인해 볼게요. 먼저 뜻으로는 발음이 없고 음으로는
たく、たく。
라고 발음해줘요. 그럼 먼저 대표적인 어휘를 소개해 볼게요.
選択、選択。
최종 선택하다 할 때의 선택이 되고 다음에는
採択、採択。
만장일치로 채택하다 할 때의 채택이 되고 다음에는
二者択一、二者択一。
둘 중에 한 가지만 선택해야 하는 양자택일이라는 어휘가 돼요. 그럼 이번에는 이 니샤타쿠이츠를 사용해서 일본어 예문도 한 가지 만들어 볼게요.
日本では出産か仕事かの二者択一を迫られる女性が多い。日本では出産か仕事かの二者択一を迫られる女性が多い。
일본에서는 출산을 할지 일을 할지 양자택일을 해야만 하는 여성이 많다라는 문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를 택에 대해서는 마치는 것으로 하고 그럼 오늘의 세 번째 한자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한자의 모양을 보니까 이 한자는 오른쪽에는 척도척, 자척이 와 있고 왼쪽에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죠? 물수가 와 있어요. 자, 그럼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연못에서 물고기들이 헤엄을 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물의 깊이를 눈대중으로 재보니까 몇 척밖에 안 되는 얕은 못이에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물의 깊이가 눈으로 척 봐도 몇 척밖에 안 되는 곳이 무엇인가요? 정답은 연못이죠. 따라서 이 한자는 못택이라는 한자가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모택에 대한 일본어 발음 확인해 볼게요. 먼저 뜻으로는
沢、沢。
라고 발음하고 한편 음으로는
たく、たく。
라고 발음해줘요. 그럼 대표적인 음독어휘를 먼저 소개해 볼게요.
光沢、光沢。
광택이라는 어휘가 되고 다음에는
潤沢、潤沢。
삶이 윤택하다 할 때의 윤택이 돼요. 그럼 다음에는 훈독어휘를 사용해서 일본어 예문도 한 가지 소개해 볼게요.
この沢は2メートルくらいの幅がある。この沢は2メートルくらいの幅がある。
이 못은 2m 정도의 폭이 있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모택에 대해서는 마치는 것으로 하고 그럼 오늘의 마지막 한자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한자의 모양을 보면 윗부분에는 주검시가 와 있고 아랫부분에는 일찍증이 와 있어요. 참고로 일찍증이라는 한자는 가운데 부분에 밭전이 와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엄밀히는 가로왈이라는 한자인데 여기서는 한자를 쉽고 효율적으로 암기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생김새가 비슷한 날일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따라서 일찍증은 밭농사를 잘하려면 날마다 일어나야 하죠. 언제? 일찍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한자 암기가 수월해지니까 함께 메모해 보도록 하세요. 그럼 이번에는 스토리텔링 가볼게요. 지금 아주 먼 옛날에 사람들을 계층별로 나타낸 사, 농, 공, 상의 피라미드가 보이고 있어요. 물론 지금은 이런 피라미드는 없어졌지만 하지만 이렇게 일찍부터 나누어 놓은 계층은 아직도 은연중에 남아있지 않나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이 일찍부터 나누어서 현재에도 은연중에 존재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정답은 계층이죠. 따라서 이 한자는 계층층 또는 간단하게 층층이라고도 합니다. 이 한자는 뜻으로는 발음이 없고 음으로만
そう、そう。
라고 발음해줘요. 그럼 먼저 대표적인 음독어휘를 소개해 볼게요.
構想、構想。
고층 빌딩 할 때의 고층이 되고 다음에는
階層、階層。
이게 바로 계층이라는 어휘가 돼요. 다음에는
一層、一層。
우리말로는 1층이 되는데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할게요 할 때의 더욱이라는 부사어휘가 돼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이 있소를 사용해서 일본어 예문도 한 가지 만들어 볼게요.
これからはより一層頑張ります。これからはより一層頑張ります。
앞으로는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는데 이와 같이 요리와 함께 사용해서 더욱을 한층 더 강조하는 더욱더 라는 의미로도 자주 쓰이니까 함께 메모해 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해서 한자편 파트 9의 다섯 번째 시간을 함께 봤는데 어떻게 일본어 한자 공부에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한자는 사람들의 엄지척의 개수는 인기 영상을 판가름하는 척도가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척도척, 자척이 되었고 뜻으로는 발음이 없고 음으로만 샤쿠, 샤쿠로 발음한다고 했어요. 두 번째 한자는 우리들은 손수, 가성비를 재보고 나서야 원하는 것을 고른다고 했었죠. 그래서 고를 택이 되었고 뜻으로는 발음이 없고 음으로만 타쿠, 타쿠로 발음한다고 설명드렸어요. 세 번째 한자는 물의 깊이가 몇 척밖에 안 되는 곳은 연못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못택이 되었고 뜻으로는 사와, 사와, 한편 음으로는 타쿠, 타쿠로 각각 읽는다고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마지막 한자는 사람들이 일찍부터 나누어서 현재에도 존재하는 것이 계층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계층층, 층층이 되었고 훈독 발음은 존재하지 않고 음으로만 소, 소로 발음한다고 설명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한자편 파트 9의 다섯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일본어 공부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 영상이 오늘 처음이신 분께서는 한자편 파트 1부터 파트 8까지 함께 시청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인 한자 공부가 가능하실 거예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それじゃ、またね。